자, 제가 이 경기를 아껴놓은 이유가 있죠. 음. 유튜브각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상단캠으로 가서, 네. 음, 부산, 부산, 마, 광안리 등킹드나스 무봤나? 광안리 짱어 무봤나? 부산. 네. 자, 요 경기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냐? 자, 저희 클럽에 계신 강인석 프로님, 그리고 십구 점 치시는 주경수님, 이 두 분의 경기입니다. 이 두 분의 경기. 음. 자, 이거 살짝 끌어놓으면서, 자, 요 키스 이렇게 내가 먼저 빠져야 되는데 지금은 내 공이 먼저 빠지는 느낌으로 치셨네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감 좋을 때 나오는 키스 타이밍이거든요. 보통은 이게 불안해서, 그리고 또 내가 회전력으로 끌어놓을 거기 때문에, 회전력으로 끌어놓으면은 내 공은 천천히 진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적구를 먼저 빼놓는 게 대부분이죠. 그게 원래, 원래는 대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서 뱅크샷 나왔고요. 뱅크샷도 이 공은 확률이 좋다고 보는 게, 요쪽으로 걸리더라도 여기 장쿠션을 맞고 득점을 담보할 수가 있겠죠. 물론 직접 맞는 것도 있고요. 자, 직접 맞았습니다. 좋고요. 자, 이렇게 되면서 공 좋아요. 음. 요렇게 돼도 공이 좋습니다. 어. 또 뱅크샷을 칠 수도 있고요. 왜냐, 빨간 공 위치가 좋기 때문에 또 뱅크샷을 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 선택은, 음, 자, 요거는 운이 조금 따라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봤을 땐 약간 회전력으로 타격으로 요렇게 빳빳하게 이렇게 되돌아오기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요런 게 일단 보였었는데요. 기가 막히게 키스 타이밍이 요렇게 빠졌죠. 여기서 빠졌어요. 여기 좁은 틈에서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운이 따라줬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는 뒤돌려치기 치게 되면은 그냥 뭐 일적구는 그냥 뭐 맞아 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일적구 위치 계속 좋은 자리 조금 더 올라오면 더 좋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 정도도 양호합니다. 양호, 양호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이거 짧게 볼 수가 있거든요. 짧게 볼 수가 있어 보여요. 네. 그쪽으로 짧게도 가능하죠. 음. 그쪽으로 짧게 치겠다 그러면은 빨간 공을 요 사이로 빼셔야 돼요. 네. 요 사이로 빠, 빼면서 짧은 각을 만드는 거죠. 좋습니다. 야, 이거 갑자기 오 점, 십구 점에게 오 점을 맞는다.
십구 점에게 오 점을 맞는다. 그러면은 강프로님이, 강프로님이 하이런 십 점 친 거랑 똑같습니다. 하이런 십 점 친 거랑 똑같아요. 자, 요거 키스, 음, 키스 나버렸죠. 요건 조금 더 두께를 쓰셔도 되는데 조금 예민하게, 예민한 두께를 너무 얇게 쓰셨네요. 좀 불필요한 얇은 두께 같아 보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쪽으로 뒤돌려치기가 가능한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노란 공이 요로 나오기 전에 내가 튀어나와야 돼요. 요로 튀어 나오기 전에 내가 튀어나와야 돼요. 정말 예민한 두께로 치셨는데, 자, 이게 장쿠션을 못 탔네요. 못 탔습니다. 음. 자, 요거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아하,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 음. 자, 쉽지가 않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어, 뱅크샷 모양도 어렵고요. 이걸 더블, 그나마 친다면은 이거는 더블 쿠션 쳐야 되네요. 요렇게 얇게 빼놓고 더블 쿠션을 쳐야 되는 공입니다. 이건, 이건 뱅크샷은 오히려 더 안 좋은 선택이에요. 네, 이게 걸릴 만한 확률이 없어요. 네. 걸릴 만한 확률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밀어서 허허 어허, 안 맞았네요. 이게, 이게 근데 이게 밀어서, 야, 이거는 진짜 이건 들어가는 순간 기가 막힐 뻔했습니다. 이건, 이건 제가 들어가는 순간 제 뺨 따고 날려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 내가 제가 해설을 하면서, 네, 이건 들어갈 방수가 너무 없다고, 확률이 너무 없다고 했는데 이걸 기가 막히게 밀어버리시면은 해설하는 제가 뭐가 됩니까, 사장님. 네, 제 생각 좀 해주십시오. 네. 자, 요렇게 얇게 탁 걸리면서 기가 막힌 뱅크샷이었죠. 뱅크샷이었, 기가 막힌 뱅크샷이었습니다. 그러고 자, 여기서 음흠. 자, 노란 공은 선택할 수가 없어요. 왜냐, 이거 키스가 빼기가 너무 힘들어 보이고, 자, 요거 빨간 공 선택한다. 자, 요거 여기 넣겠다는 겁니다. 음, 여기 넣겠다는 거죠. 코너 깊숙하게 한번 태워보겠다. 어, 예민하게. 음, 요런 의도였죠. 네. 그쵸. 진짜 기가 막혔죠. 그냥 뭐 껍질, 사과 껍질 발라버리듯이 얇게 터덕 맞아버리죠. 자, 요렇게. 자, 요거는 입사반사. 그냥 뭐 딱 걸려있네요. 입사반사. 네. 이거 회전 주면 위험하고요. 그냥 입사반사로 그냥 넉넉하게 투쿠션 여기까지 보내십시오. 그러면 자, 여기서 살짝 쿵 밀릴 거기 때문에, 밀리는 방향이기 때문에 요 정도 느낌의 깊이를 잡으시면 되겠네요. 네.
지금은 회전 주면서 치셨죠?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서 일적구 요 자리로 왔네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비껴치기가 나왔죠. 비껴치기가 나왔는데 요런 공도 여러분들 원, 원 쿠션 맞으면 여기죠. 자, 쓰리 여기죠. 자, 투 쿠션. 자, 밀리면서 여기네요. 밀리면서 여기. 요런 느낌이네요. 밀리면서 요런 느낌이네요. 회전력으로 보내겠다. 그럼 여기고요. 회전력으로 보내겠다. 자, 밀리면서 덜 밀렸죠. 어, 덜 밀렸죠. 덜 밀리면서 요렇게 밀렸고 요만큼 빠졌어요. 저는 아까 밀리는 그림을 여기를 잡았죠. 요만큼씩 짧게 빠졌죠. 어. 자, 여기서 앞돌리기입니다. 앞돌리기가 나왔고요. 앞돌리기 요렇게 치시면은 노란 공 요쪽으로 돌아 내려왔죠. 내려오면서 다음 공 옆돌리기 나왔습니다. 옆돌리기가 나왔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옆돌리기. 이게 맞아야 돼요. 왜냐? 노란 공이 요쪽으로 돌아서 반대편으로 오는 거는 기정사실화입니다. 그냥 맞아 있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또 여기서도 빨간 공이 요렇, 요렇게 돌면서 내려올 거고요. 그리고 내가 요렇게 득점이 되면은 빨간 공 다시 요쪽 코너로 오죠. 네. 그냥 맞아 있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공을 맞춰서 득점만 하면은 걸려 있는 라인입니다. 자, 여기서 뒤돌려치기인데, 자, 여기서는 조금 신경 써서 장쿠션을 태우는 거, 요게 좋아 보이는데 단쿠션을 탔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이 지금 이거는 두께를 잘못 맞았다는 거죠, 이게. 네. 그러면서 요런 공에서 실수가 나오네요. 하하, 이건 좀 뼈아픈, 뼈아픈 실수입니다. 이거는 요렇게 꺼내겠다는 거죠. 키스는 뭐 내가 요쪽으로 빼내놓고, 아, 키스가 나면서 이게 또 도와주네요. 너무 두꺼우면은 여기 또 반대편으로 올라오면서 방금처럼 이적구를 바로 때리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각 형성 자체는 조금 짧은 느낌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요런 앞돌리기가 가능해졌습니다. 네. 요것도 two 쿠션 보고 끌어당기는 거예요. 요것도 two 쿠션 보고 원, 원 쿠션 정해졌기 때문에 two 쿠션 여기 보고 끌어당기는 거죠. 이거는 뭘 근거합니까? Dongury님, five and half 시스템 팔십에서 칠십오 땡기는 거죠. 칠십오 땡기는 건데 회전이 죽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에서 뭐 요거는 five and half 시스템의 예외적인 부분입니다. 자, 참고만 하세요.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리버스가 아니고 요거 끌어놓겠다. 이건 덜 끌렸어요. 음, 덜 끌렸습니다. 덜 끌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one bank 걸렸죠. One bank 걸렸습니다. 그리고 노란 공은 요렇게 돌면서 반대편 다시 내려올 거고요. 이렇게 되면서 자, 걸립니까? 여기서 이 정도면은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네. 왜냐? 이것도 스핀샷으로 여기까지 끌어당기는 거죠. 여기까지 회전력으로 진행시키는 거죠. 자, 지금 많이 진행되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렇죠. 많이 진행되는 느낌이 있어서 요게 회전력 또 받아가지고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거 옆돌리기 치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원쿠션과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일적구 그냥 두께 반 두께 치면은 자, 여기 아닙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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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거 뒤돌려치기 치면은 여기로 내려, 어. 기가 막혔네요. 좋습니다. 기가 막힌 두께. 원래 방금 같은 공은 어떤 실수를 많이 하시냐면은 지금 두께감이 기가 막혔던 거예요. 네. 이제 하점자분들의 경우에는 이 공을 빨간 공을 맞추면서 여기 코너까지 끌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꺼운 두께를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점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요 두꺼운 두께를 빨간 공을 너무 두꺼워서 요쪽 코너로 바로 내리는 거. 요런 두께를 피해서 요거를 끌어놓고 빨간 공을 요렇게 먼저 빼내야 되거든요. 그거를 기가 막히게 치신 겁니다. 지금 기가 막히게 한 삼분의 일 정도 두께, 반 두께 정도에서 끌어 놓으신 거예요. 지금. 네. 보통은 이거를 여기 장쿠션에 태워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두께를 두껍게 쓰신단 말이에요. 네. 두껍게 쓰다 보면은 키스가 바로 내려와서 때리고요. 자, 요렇게 되면 자, 이건 빨간 공 치셔야 됩니다. 경수님. 네. 요거는 초이스가 그냥 빨간 공 맞아 있습니다. 네. 왜냐? 빨간 공을 요렇게 키스를 빼내고 요렇게 키스가 빠지겠죠. 일자로. 요렇게 빠지면서 내가 요걸 비껴치기 모양을 조금 맞을 만큼의 느낌이에요. 맞을 만큼의 느낌. 지금 활발하게 정확하게 직접 치시면서 좋았고요. 제가 왜 맞을 만큼의 느낌이에요 라고 하냐면은 삼 쿠션, 사 쿠션에서도 퉁 하면서 맞는 방수까지 생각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요렇게 얇게 쳐놓으면은 흰 공은 요렇게 돌아 나오면서 이 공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자연스러운 포지션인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제 입장에서 하점자랑 공을 치는데 제 입장에서 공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떴다. 이거는 그냥 득점만 되면은 다음 공이 설 수밖에 없다. 어.
그냥 득점을 할 수 있는 두께, 힘 이런 게 정해져 있는 공이 있어요. 근데 또 그 정해져 있는 공에서 이게 또 득점만 되면은 다음 공이 또 그냥 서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방금 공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는 다행히 흰 빨간 공이 많이 튀어나오면서, 네, 많이 튀어나오면서, 네, 다음 공은 별로 좋지가 않아졌네요. 이거는 끄는 게 아니라 밀어놔야 되는 공이죠. 밀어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어허. 자, 여기서는 이거는 두껍게 뺄 수도 있고요. 얇게 요 사이로 뺄 수도 있습니다. 두껍게 빼셨고요. 자, 요쪽으로 올라갈 거면은 나는 직접 득점이 돼야 돼요. 직접 득점이 돼야 됩니다. 자, 요렇게 되면서 걸렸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걸렸습니다. 음. 이 공은 요렇게 two cushion 이까지 볼게요. 저는. 그러고 요렇게 날라오겠죠. 네. 요렇게 날라오면서 노란 공은 요쪽으로 지금 여기, 여기를 맞았으면 직접입니다. 저는 긴각을 본 거고요. 노란 공 자연스럽게 요쪽으로 올라오면서 포지션 됐고, 자, 요거 옆돌리기 치셔야죠. 걸어치기보다 저는 옆돌리기가 맞아 있어 보이네요. 이거는 빨간 공보다 내가 먼저 후두둑 빨간 공 나오고 치셨네요. 이렇게 치셔도 되죠. 좋습니다. 요렇게 먼저 빨간 공 접어놓고 내가 그 타이밍으로 기가 막히게 나오면서 그냥 뭐 이거는 그냥 걸려있는 라인입니다. 자, 그리고 요 공은 자, 이거 키스 어려운데요. 요거는 여기서 교차가 한 번, 두 번, 한 번 나오면서 두 번 나야 되는 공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키스고요. 자, 요렇게 되면서 또 걸렸죠. 계속 걸려든 겁니다, 지금. 네. 요 공은 빨간 공을 요쪽으로 태워야죠. 어떻게든. 어떻게든 단쿠션을 태워서 올려야 되고, 짧게 보는 것도 가능하고 길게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는 길게 볼 것 같아요. 짧게 보셨네요. 짧게도 가능하고 길게도 가능했다는 거. 네, 요렇게 되면서 살짝 걸려주고 빨간 공 조금 덜 올라오는 감이 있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은 긴 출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음, 요거는 좀 생각해 봐야 돼. 요거는 먼저 두껍게 요렇게 빼놓고 난 천천히 진행하면서 회전력으로 쓸어 담아 버리면 되겠죠. 빨간 공 요렇게 크게 돌려 놓으면서 대회전이 되고 반대편 코너 좋은 자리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옆돌리기 걸려버렸죠. 걸려버렸습니다. 요 공에서도 여러분들, 요런 공에서도 여러분들 조금 플러스 투를 응용해서 보자면은 저는 여기가 플러스 투 시스템, 제 시스템으로 영입니다. 영이에요. 그리고 지금 라인이, 라인 자체가 육십은 조금 짧은 느낌이 나고 육십오 정도 되겠네요. 어, 그러면은, 음, 요 정도. 어, 원, 투, 원, 투, 요 정도. 요 정도 느낌이, 요 정도 감아놓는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two 쿠션이 원, 투 여기 맞는 거죠. 여기. 저는 two 쿠션을 여기까지 보내겠다라는 느낌, 그리고 또 연장해서 조금 여기까지 보는 느낌, 요런 느낌으로 저는 보는 편입니다. 좋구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음흠. 자, 여기서는 앞돌리기도 가능해 보이고요. 어. 지금 이 공을 선, 아하. 이거 리버스죠. 어, 리버스 확률 좋아 보이네요. 네. 맞을 만큼. 네. 리버스 확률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요게 또 어떻게 보면은 이 맞을 만큼 치셨기 때문에 회전이 풀리면서 퉁퉁 해서 요런 각이 맞아 있는 각이 딱 나와버리는 거죠. 이게 셌으면은 회전이 탁탁 살면서 요렇게 길게 빠져버리죠. 자, 여기서는 음흠. 얇게 치면서 포쿠션으로 보겠다. 키스 요 타이밍으로 기가 막히게 빠졌고요. 좋습니다. 갑자기 구 점이 탁 튀어나와 버리는 순간 얼얼하죠. 갑자기 십 점 맞으면, 갑자기 구 점, 십 점 이렇게 맞아버리면은 얼얼합니다. 자, 요거는 비껴치기 가야죠. 네. 비껴치기도 자, 여기서 살짝 밀리는 느낌으로 요렇게, 요런 느낌. 여기서 요렇게 밀려 들어가야죠. 자, 어허, 좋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린 거랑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플러스 투 시스템 상으로 보면은 이게 들어가는 라인이 똑같습니다. 네. 영에서 오십이 들어가는 거랑 십에서 사십으로 들어가는 거랑 요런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허허, 이건 뭐 이런 더블입니까? 이런 더블인 거죠. 네. 헛! <laughs> 아깝습니다. 이것도 조금 비운이죠. 아, 너무 비운입니다. 조금만 부드러우면은 더 내려오는 건데 아깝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옆돌리기 경수님이 또 쫓아갈 수 있는 좋은 옆돌리기가 나왔어요. 이거는 옆돌리기도 빨간 공의 두께를 저는 이렇게 두껍게 보면서 반대편 보내고 요렇게 저는 길게 볼 것 같습니다. 네. 길게 볼 것 같아요. 저는 두껍게 치면서. 자, 여기 안 탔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여기 단쿠션을 요런 식으로 탔다면은 여기 반대편으로 내려오는 거고요. 안 타면 뭐 여기서 계속 그냥 왕복하는 거죠. 계속. 네.
근데 지금도 이적구를 너무 쳐내면서 공이 조금 어려워진 느낌이 나네요. 여기는 쓰리 뱅크 나왔고요. <clears throat> 요렇게 걸겠죠. 지금은 음, 사십 출발이다. 어, 어, 삼십오 보겠습니다. 저는 삼십오를 보겠습니다. 저는 삼십 맞았는데 회전 빡 살리셨네요. 좋습니다. 삼십이 정도 맞고 회전 빡 살아서 득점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요렇게 끌어놓는 느낌인데요. 키스는 노란 공을 이쪽 코너 깊숙이 보내놓는 느낌으로 치시면은 장쿠션을 맞아도 요로 타서 빠지고 요로 타서 빠지고, 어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얘가 요로 타서 요로 오면은 여기서 애매한 상황 나와버리죠. 요런 타이밍을 조금 계산해야 되니까 저는 장쿠션을 태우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장쿠션 태워서 그냥 노란 거 그냥 먼저 이렇게 그냥 보내버리고 나는 조금 천천히 오는 느낌으로 요렇게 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끌어야죠. 끌어야죠. 안 그러면 더 얇게 끌던가요? 더 얇게 끌어놓으면서 요쪽으로 보내놓고 나는 요쪽으로. 그렇죠, 여러분들. 장쿠션으로 보내면서 장쿠션으로 먼저 요렇게 노란 공을 먼저 타이밍을 돌려내놓고 내가 나중에 날라오죠. 요거를, 요걸 봤다는 거예요. 이게 애매하게 쳤다가는 여기서 만난다. 그리고 여기서 노란 공이 보입니까? 노란 공 왼쪽 면이 보일까요? 요렇게 요런 앞돌리기가 보일까요? 동홍의 아들님, 아, 이분 프로신데, 프로입니다. 선수예요. 진짜 잘하시죠? 자, 요거 리버스 회전력 빡! 빡! 아깝습니다. 완전 뭐 스핀 샷 모양의 리버스였죠. 이게 이적구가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이 공을 어떻게든 확률을 좋게 만들려면은 회전을 그냥 뭐 내가 줄 수 있는, 네, 두께도 두껍게 맞추면서 스핀 샷 모양으로 공 모양을 만드는 게 맞추는 확률로 따봉이었습니다. 베리. 자, 여기는 <laughs> 이거는 뭐 요거 뭐 직접 맞거나 뭐 뒤로 가도 이거는 빠질 틈이 크게 안 보이네요. 뒤로 가, 설사 뒤로 가더라도 뭐 빠질 틈이 그렇게 안 보이네요. 역회전으로 빡 올라올 거니까. 그렇죠. 네. 역회전 빡 올라오면서 음, 요렇게 탁 오고요. 자, 그리고 옆 돌리기 그냥 뭐 탁 떴네요. 네. 네, 옆 돌리기 탁 떴네요. 네. 그러면은 빨간 공은 자, 요렇게 돌아 내려오는 거죠. 네. 조금 두께를 더 쓰셨네요. 어? 이게 득점도 안 됐네요. 두께가 이게 두꺼우면서 어떻게 보면은 밀렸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음.
이백만 원. 하하. 야, 이거는 지렸다. 야, 전 뭐 치실까, 뭘 칠까, 뭘 칠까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야, 진짜 지리는, 지리는 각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자, 요거는 요렇게 짧게, 짧게 보시면 되죠. 육십 각, 육십 각으로 짧게 내려오면 되는데, 자, 지금 이거는 조금 늘어지나요? 늘어집니까? 살짝 맞네. 살짝 맞았습니다. 살짝 맞았어요. 네, 늘어지면서 살짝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요것도 빨간 공 먼저 요렇게 보내고, 네, 그리고 내가 천천히 천천히 진행하면서 회전력으로 쓸어 담았죠. 자, 이렇게 되면서 자, 걸려 들었습니다. 지금은 네, 걸려든 거예요. 왜 걸려든 거냐? 자, 이거는 더블 쿠션 쳤을 때 뭐 이거 뒤로 빠질 공간이 크게 없죠. 이건 더블 쿠션 쳤을 때 뒤로 빠질 공간이 없어서 요런 공에서도 빨간 공이 어떻게 도냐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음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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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더 와, 더 와주면 좋아. 아하. 와, 남자 짝대기님, 와, 엄마. 안녕하세요. 이십 대. 자, 요거는 요렇게 짧게, 이거는 어떻게 보면요, 길어지는 각인데 회전을 잡으면서 계속 짧아져라, 짧아져라, 짧아져라 요런 느낌으로 치신 거죠. 계속 진행이 짧아지죠. 이게 회전을 조절해서 그렇게, 회전을 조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선 뒤돌려치기, 이거는 뒤로 보고요. 이게 뒤로 지금 키스, 이게 빠지게 되면은 이제 또 걸려드는 겁니다. 이게 키스 high risk high return이라 말씀드렸죠. 요런 모험을 계속 걸어줘야 됩니다. 또 당구는. 자, 여기서는 요거 또 걸려들었죠. 어, 걸려든 겁니다. 그냥 빨간 공 이쪽 예약이에요. 어허. two 쿠션이 요로 들어갔네요. two 쿠션이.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이게 들어가게 되면 또 왔습니까? 왔네요. 이건 빨간 공 쳐야죠. 요건 빨간 공 치면서 뒤로 맞추나 길게 맞추나 다음 공 좋겠습니다. 왜냐? 빨간 공이 또 요렇게 돌아서 어허, 이거는 네, 어허. 자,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두껍게 치셨고요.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좋습니다. 그래도 빨간 공 여기 센터 쪽으로 몰면서 센터 포지션이 되는 거죠. 이런 거는. 네. 자, 여기서 포지션이란 게 거의 다 그렇습니다. 뭐 요쪽으로 돌리는데, 네. 요렇게 뭐 요쪽으로 돌리는데 여기 서면은 요쪽, 네. 더 지나가면 센터 포지션, 더 지나가면 또 요쪽 레일, 네. 요런 거예요. 요런 거. 네. 자, 여기서는 앞돌리기를 치시는 것 같은데요. 라인이 한 요 정도는 들어와야 될 것 같거든요. 요런 느낌. 네, 지금 라인은 요로 들어왔는데, 아, 키스가 나네요. 어. 딱 라인이 저는 딱 요 그림이 딱 그렸는데 원, 투 그림은 딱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서 키스가 났습니다. 이것도 쉽지가 않죠. 이거는 얇게 치면서 이거는 빨간 공보다 내가 먼저 나와야 맞을 수 있는 각이에요. 어. 빨간 공을 밀어놓고 내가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짧습니다. 네. 어, 밀어놓고 나온다 그러면 내가 짧아요. 어, 짧아요, 짧아요. 자, <clears throat> 그래도 방금은 정말 간발의 차로 빨간 공과 내 공이 간발의 차로 빠져서 그나마 이만큼 나온 거죠. 그나마 이만큼 나온 거예요. 자, 이거는 뒤돌려치기 치시는 거고, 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고기 키스 도와줘. 네, 키스가 나면서 득점이 됐네요. 네, 지금은 두꺼웠죠. 음, 두꺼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를 찍고 있다. 뭡니까, 여러분들? 여기 딱 찍은 것만으로도 저는 느낌이 왔어요. 요거, 요거 치신다는 거죠. 요런 각으로. 요렇게, 요렇게 세워 놓는다. 요런 느낌인 거죠. 원, 투. 라인 딱 탔고요. 쓰리. 왠지 여기 타는 것 같더라. 왠지 조금 불안하게 요쪽에 맞는 것 같았어요. 왠지. 어, 여기를 집었는데 여기 타는 것 같았어요. 아, 아깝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를 찍고 있다. 어, 그렇죠. 이거 옆돌리기인데 이거는 포쿠션으로 저는 직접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포쿠션으로 보는 게 직접 좋아 보여요. 네. 자, 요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신 분들 업버튼이랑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니까 유튜브를
Singing, we will, we will rock you.